안녕하세요. LH 한국토지주택공사 영 이 기에 지원한 해봄팀입니다. 요즘 핫한 키워드인 ESG 경영. 한국토지주택공사도 ESG 경영으로 전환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저희 해봄이 한국토지주택공사의 ESG 경영을 간략하지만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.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이천이십이 년 ESG 경영을 선포하였습니다. ESG 비전인 미래를 여는 신뢰, LH와 함께하는 희망내일을 설정하고 이해관계자 중심의 ESG 영역별 전략 목표 및 전략 방향을 수립하였습니다. 첫째, 환경입니다. 전략 목표로 친환경 주거 공간 조성으로 이공오공 탄소 중립 실현, 온실가스 감축 오십팔만 톤을 세웠으며 일. 저탄소 녹색도시 확산, 이. 제로에너지 주택 선도 등 열여섯 개의 추진 과제를 선정하였습니다. 두 번째, 사회입니다. 국민의 삶을 보듬는 사회적 가치 플랫폼 구축, 주거 안정 지원 삼백팔십팔만 호를 전략 목표로 세우고 일. 포용적 주거 안전망 구축, 이. 국민안전, 동반성장 확대 등 열여덟 개의 세부 과제로 선정하였습니다. 세 번째, 지배구조입니다. 누구나 신뢰하는 투명 경영 확립, 부패 및 비리 발생 제로를 목표로 세우고 일. 투명한 경영체계 확립, 이. 청렴한 조직 문화 확산 등의 스물세 개의 추진 목표를 설정하였습니다. 다음은 한국토지주택공사 ESG 경영이행 현황입니다. 환경 부문은 온실가스를 연간 일 점 삼만 톤 감축하여 오십팔만 톤인 전략 목표에서 이 퍼센트의 달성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사회 부문은 주거안정 지원 가구수 누적 이백팔십구 점 육만 호를 공급하여 전략 목표인 삼백팔십팔만 호에서 무려 칠십오 퍼센트의 달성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배구조 부문은 이천이십일 년 종합청렴도 평가 등급 오 등급에서 이천이십이 년 종합청렴도 평가 사 등급으로 높아져 목표인 일 등급을 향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토지주택공사의 ESG 경영을 알아보았습니다. 환경과 사회, 그리고 경제적 책임을 통해 지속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한국토지주택공사. 목표 달성까지 많은 관심과 성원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상으로 해봄이었습니다.